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 정말 바리새인들은 훌륭한 신앙인이다 이런 칭찬해 주기를 굉장히 바랬어요. 실제로 그렇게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이 어디서 반영이 되냐면 5절을 보시면 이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뭘 넓게 했어요? 그 경문띠를 넓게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경문이라는 건 이 성경의 그 문구를 적어서 이 작은 그 송아지 가죽으로 만든 지갑에 넣어요. 갑에. 그래서 그거를 손목에 맵니다. 또는 이마에 맵니다. 끈으로. 왜 그렇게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묵상하고 암송해야 한다는 그것을 그걸 볼 때마다 깨우쳐 주려고 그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 문제는 그 경문을 이렇게 묶을 때 끈의 넓이가 이만해야 돼요? 이만해야 돼요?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보통 그냥 달라붙어 있으면 되니까. 근데 이 사람도 일부러 그걸 넓게 해가지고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 이걸 경문을 찾구나 하는 것을 알게 했단 말입니다. 일부러 넓게. 그만큼 자기를 잘 보이고 싶은 거예요. 또 그 다음 보면 뭘 길게 했어요? 옷술을 길게 했다 그랬어요. 이거는 신명기 15장 38절 40절에 근거에 있는데 이 사람들은 옷에다가 이런 술 있죠. 이런 술. 이런 술을 달아요. 보통은 이렇게 다는데 이 사람들이 이거를 길게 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길게 해가지고 옷을 이렇게 다는 목적은 어디 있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방종하지 않고 타락하지 않고 계명을 잘 지키겠다. 그런 결심을 나는 하고 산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그걸 더 길게 했으니까 남들보다 어떻다는 거예요? 더 자기는 확실하게 그렇게 살려고 결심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높아지는 걸 좋아했어요. 성경에 보니까 6절 7절 보십시다. 시작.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여러분 가운데 이런 거 싫어하는 분 계세요? 다 좋아하시죠? 저도 이거 좋아합니다. 어디 식당에 갔는데 여러 모임이 있어 식당에 갔는데 내가 저 끝자리에 앉아 있으면 기분이 저도 별로 안 좋아요. 근데 그러다 누가 아, 염 목사 일로 오세요 하고 높은 자리로 데려가면 기분이 좋아요. 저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도 그런 거예요. 자, 이 사람들 뭐 크게 잘못한 거 있습니까? 이게 이 사람들 무슨 죄를 졌어요?
근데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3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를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우리의 본성인데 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실까? 이게 죄라도 되는 것일까? 죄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높아지고 싶은 것, 남에게 보이고 싶은 것, 죄 아닙니다. 분명히 아셔야 돼요. 죄는 아닙니다. 창세기 12장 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축복을 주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그랬어요. 이름을 창대케 한다는 얘기는 이름을 온 세상에 떨치게 한다는 거예요. 그 이름만 들으면 사람들이 아, 누구 다 아는 이름이 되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 염동철이라는 이름이 이 도곡동에서 떨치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온 세상에 떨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떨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브라함의 소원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주신 축복이었습니까? 하나님 주셨어요. 아브라함이 나 유명한 사람 되고 싶습니다라고 말한 적도 없습니다. 또 신명기 28장 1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라고 그랬어요. 머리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머리가 되겠다고 한 적 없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주님은 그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신단 말이에요. 그 뭔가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 그렇게 해놓고서 이제 와서 하지 말라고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3절 다시 보십시다. 마태복음 23장 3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예, 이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 입만 살았지 실제로는 그렇게 살지 않는다. 이렇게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소리를 듣는 바리새인들은 속이 터집니다. 억울합니다. 아니, 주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우리가 입만 살았다고요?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계명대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저한테 와서 목사님은 입만 살아서 설교만 잘하지 실제는 그렇게 안 살잖아요 라고 말을 한다면 제가 어떨 것 같아요? 밤새 못 잘 거예요. 잠 못 잘 거예요. 내가 정말 주님에서 어떻게 살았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 하냐. 그 사람 붙잡고 싸우자고 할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지금 그렇습니다. 억울합니다. 아니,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데 왜 사람들이 우리를 바리새인이라고 하는데, 아니, 주님 그것도 모르세요? 어떻게 이런 말씀할 수 있습니까? 라고 아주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물러서지 않으세요. 아니, 너희 억울해할 필요 없어. 너희 정말 그런 놈들이야. 왜 그럴까요? 8절 봅시다. 시작. 예. 이들의 잘못은 뭐냐면 율법을 너무 잘 지켜서 존경받는 사람이 돼서 사람들이 모두가 랍비요 라고 존경하고 있는 그것이 잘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열심히 일해서 큰 성공을 했죠? 그게 잘못이라는 겁니다. 염 목사가 열심히 설교 준비해가지고 성도들을 감동시키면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주님의 논리대로하면 그렇습니다. 왜 그게 문제가 됩니까? 열심히 해서 성공하고, 열심히 설교 준비해서 성도들이 감동을 받고, 열심히 살아서 사람들이 바리새인 존경하는데 그게 왜 잘못입니까? 그게 왜 죄가 됩니까? 그것은 누가복음 18장 11절에서 답이 나옵니다. 자, 이 훌륭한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느냐? 이렇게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18장 11절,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게 죄가 된 겁니다. 하나님, 저희는 열심히 말씀대로 살아서 저런 인간들하고 달라요 라고 한 고백이 그게 잘못이라는 겁니다. 이 사람은 너무 잘 지키다 보니까 내가 생각해 저 인간들하고 달라요. 너무 그래서 그게 자랑스러워요. 하나님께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랑하고 싶죠. 근데 저 인간은 확실히 다른데 나는 간음도 안 하고 토색도 안 하고 불의한 뇌물도 받지 않고 정말 양심적으로 훌륭하게 살아서 저 인간하고 다른데 그게 왜 죄가 됩니까? 그게 죄예요. 자기가 그렇게 산 건 산 거고 그렇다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저 인간하고 다르다고 말할 자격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아니, 그게 왜 없어요? 있죠. 맹자, 우리 동양 옛날 선비들이 꼭 읽어야 될 책이 사서 삼경이라는 일곱 권의 책이 있습니다. 사서가 논어, 맹자, 대학, 중용인데 그중에 맹자라는 책이 있어요. 맹자 양혜왕 편에 보면 양혜왕이 이 양나라의 혜왕이 전쟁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맹자가 그 사람에게 전쟁을 좋아하면 안 됩니다. 섬기는 왕이 되어야죠 라고 그걸 가르치러 왔어요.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맹자가 묻습니다. 임금님, 전쟁을 했는데요. 병사 둘이 도망을 쳤습니다. 한 사람은 50보 도망치고 또 한 사람은 100보를 도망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50보 도망친 사람이 100보 도망친 사람을 비난했습니다. 너 왜 이렇게 멀리 도망갔냐? 임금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묻습니다. 근데 양이왕이 뭐라고 말하냐면, 아, 그놈이 그놈이죠. 둘 다 도망간 건 똑같잖아요. 50보 도망간 놈, 100보 도망간 놈. 분명히 얼마 차이가 나요? 50보나 차이 납니다. 이게 왜 똑같아요? 똑같죠? 도망갔다는 점에서 똑같죠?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50보, 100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흔히 에이 50보 100보지라는 말이 거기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도망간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고 계명을 다 잘 지켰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그들 마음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우상이 있습니다. 교만이 있습니다. 죄가 있습니다. 그 점에서는 세인이나 죄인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엔 둘 다 똑같은 죄인인데 나는 우월하다라고 생각하는 그게 잘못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이 우월감이 왜 잘못일까? 그것이 50보 100보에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너와 다르다는 이 생각은 어디로 발전하기 시작하냐면 하면서 자기가 하나님의 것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 이단의 교주들이 왜 교주가 됩니까? 처음에는 다 겸손하고 열심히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을 제가 잘 모르니까 박태선 씨 얘기만 하겠습니다. 박태선 장로가 원래 교회 장로예요. 이분이 아주 열심히 한 사람이고 뜨거운 사람이에요. 이분이 기도하면 정말 병이 막 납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자기가 뭐가 됐어요? 내가 하나님인가 보다. 착각을 했습니다. 그게 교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아, 난 굉장한 사람이야 우월의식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알고 착각하고 지낸 적은 없습니까? 에이, 나 같은 평범한 사람이 내가 뭐 대기업 회장이나 되고 뭐 대통령이 되면 혹시 그럴지 몰라도 아유, 나 같은 평범한 시민이 뭐 그런 일이 있겠어? 여러분도 있습니다.
제가 같이 일부 설교를 끝내고 나니까 우리 부목사님이 재밌는 그 동영상 하나 보여주셨어요. 이런 게 있다고. 그 보니까 이런 겁니다. 코미디언들이 하는 건데요. 자, 목욕탕에 정수기 기사가 갔어요. 정수기를 고칩니다. 목욕탕 주인이 오더니 딱 때리는 거예요. 너 임마 지난번에 이따위로 정수기 수리해가지고 또 고장났잖아. 아, 죄송합니다. 또 지나가더니 뭘 확 보면서 너 이따위로 일할 거면 다음에 오지 마. 막 욕하고 막 때립니다. 죄송합니다. 그 잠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정수기 다 고쳤어요. 이 두 사람이 옷을 벗습니다. 나 이제 목욕해야지. 근데 목욕탕 주인이 아이고 손님 어서 오십시오. 목욕탕. 여보 주인 일로 와봐. 여기 이렇게 지저분해. 딱 때립니다. 너 목욕탕 이렇게밖에 못 만들어? 또 때립니다. 똑같이 얻어맞아요. 갑과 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수없이 이런 일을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웨이터의 법칙이라는 게 있답니다. 뭐냐면 식당 종업원에게 험하게 대하는 사람은 절대로 비즈니스 파트너로 고르지 말아라. 그게 웨이터의 법칙이래요. 그래서 사람은 그 아랫사람, 장교는 부하를 어떻게 대하느냐, 고용주는 직원을 어떻게 대하느냐, 이걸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이 갑의 횡포를 부리고 싶어 합니다. 우리 우월감은 항상 이 마지막에 자기를 신적인 존재로 연결시켜버려요. 그래서 주님이 지금 바리새인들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4절 보십시오. 4절 다시 읽습니다. 4절 시작. 바리새인들은 가르쳤어요. 주님처럼 사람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며 살라고 가르치고는 자기는 뭐 하냐면 손가락도 하나 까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처럼 시키기만 합니다. 근데 진짜 하나님은 시키지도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섬기러 오시는데 이 가짜 하나님들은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시키기만 해요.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리면 어떤 무서운 결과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바리새인들 하나님의 계명 열심히 지키고 세리와 죄인과 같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들이 마지막에 한 일이 뭐냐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을 때 그분을 죽여버렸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선 사람들이 세리와 죄인이 아닙니다. 이 땅의 죄인들이 하나님이 오셔서 당신의 죄를, 자기들의 죄를 다 드러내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인 것이 아니라 그 의롭다고 했던 그 사람들이 자신들이 하나님 되고 싶은데 진짜 하나님이 와버렸기 때문에 죽여버린 거예요. 그게 바리새인의 죄입니다.
주님께서 얘기하시죠. 포도원 주인이 일꾼들에게 포도원을 맡겨놓고 멀리 갔다가 추수 때가 돼서 일꾼들 자기 종들 보냈습니다. 종들이 오니까 다 때리고 죽이고 쫓아버렸어요. 마지막에 안 되겠구나. 내 아들을 보내면 저들이 그 포도원의 그 월세 렌트비를 낼 것이다 하고 보냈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어요? 야, 주인 아들 왔다. 저놈을 죽여버리면 이게 우리 것이 된다. 죽여버렸습니다. 그게 바로 인간이 교만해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해방됐습니다. 광야를 거쳐서 40년 동안 고생고생하다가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차지했습니다. 여호수아 장군이 이 일에 앞장섰어요. 그런데 땅을 한 지파마다 땅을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이들이 안정되고 행복해졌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을 한 사람 두 사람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의 우상들을 섬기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죽음을 앞두고 너무 걱정이 돼. 이러다가 이제 이 백성이 다 멸망하겠구나. 걱정이 된 나머지 우리가 함께 읽은 24장 14절 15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아니, 이들이 택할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만 섬겨야지. 그런데 행복해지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니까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가는 거예요. 우상에게로 가는 겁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너희들이 우상을 섬긴다 할지라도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여러분, 우상이 뭔지 아십니까? 우상은 이런 겁니다. 사무엘상 5장을 보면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의 언약궤, 하나님의 십계명이 들어있는 궤가 있습니다. 상자가 있습니다. 그거를 블레셋 사람들이 빼앗았어요. 그때 이 사람들은 그게 하나님을 상징한다고 믿었기 때문에 뺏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빼앗은 상자를 자기들이 믿는 우상 다곤 신전에 갖다 놨어요. 자, 이제 우리 다곤 신께서 승리하셨다. 여호와 하나님 별거 아니다. 갖다 놨어요. 근데 하룻밤을 지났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와보니까 다곤 신전에 들어와 보니까 그 다곤 신, 이 거대한 석상이 쓰러져 있습니다. 아무도 밤에 들어온 사람이 없어요. 쓰러뜨릴 사람도 없습니다. 쓰러졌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이게 뭔가 우연이겠지. 그래서 다시 영차 영차 세웠어요. 아휴, 다 세워놓고는 다곤 신이시여, 이번에 좀 안녕히 계십시오. 그리고 갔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됐어요. 와서 보니까 더 처참해졌어요. 이 다곤 신상이 딱 넘어졌을 뿐만 아니라 목이 부러졌습니다. 신상의 목이. 그리고 양 손목이 부러졌습니다. 이야, 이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는 그 언약궤를 다른 마을로 옮겨버렸어요. 옮겨간 마을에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마을에 전염병이, 피부병이 돌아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우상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상 죽어 있습니다. 이게 우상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우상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섬기려고 한다는 겁니다. 말 돼요? 말이 됩니다. 왜 말이 되느냐? 블레셋 사람들을 보세요. 자기들의 다곤 신상이 쓰러졌습니다. 죽었습니다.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럼 누가 이긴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긴 거죠? 그러면 야, 우리가 믿던 이 다곤 신 수는 엉터리구나. 이거 죽은 신이구나. 그걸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집단적으로 개종해서 믿어야 되잖아요. 안 합니다. 쫓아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우상을 섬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어있는 우상을 섬겨야 자기들이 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하나님처럼 굴어도 누구 하나 자기들을 건드리고 징벌하고 책망할 사람이 없습니다. 책망할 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 그 샤머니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무당을 믿는 거죠. 이 귀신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그 귀신에게 복받기 위해서 하는 일이 뭐죠? 이 굿하는 겁니다. 굿할 때, 굿을 할 때 복을 어느 정도 받죠? 뭘로 정합니까? 얼마짜리 굿을 하느냐 하는 겁니다. 10만 원짜리 굿을 하느냐, 100만 원짜리 굿을 하느냐. 여기 따라서 귀신에게 받는 복이 달라집니다. 그러면 도대체 누가 신이에요? 그 귀신이 신이에요? 이 굿하는 사람이 신이에요? 야, 귀신아, 넌 내가 주는 돈만큼 나에게 복을 다오. 누가 신입니까? 그게 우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잘 믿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안 들어주십니다. 승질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왜 안 들어주십니까? 원망합니다. 누가 하나님이 됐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이게 우월의식의 마지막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항상 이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원죄는 바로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선악과를 따먹는 것이 원죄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열심히 신앙생활 잘해서 모두에게 존경받는 신앙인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이 되고 있다는 거. 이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너무 열심히 신앙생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일 무서운 사람이 신앙생활 너무 열심히 하는 사람이에요. 나보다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열심히 하지 마세요. 왜? 열심히 하면 자기 신이 되니까. 아, 목사님 그걸 말이라고 하십니까? 말도 아니죠, 사실. 어떻게 목사 그런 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죄지라고 해요? 오히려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세리와 죄인이 바리새인보다 하늘에 더 가깝다고 했습니다. 숫자 일주일 내내 죄 짓고 주일날 와서 주여 이 죄를 용서하소서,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신앙이 성장해야 되고 자라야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 바뀌어 가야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잘못하면 하나님처럼 돼서 교만해서 타락해가지고 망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우리 주변에 훌륭한 목사님들이 마지막에 가서 타락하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너무 훌륭한 목사가 자, 우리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는가? 8절 읽어보십시다. 예, 너희는 형제니라. 내가 아무리 잘해도 저 사람이나 나나 50보 100보 똑같아. 형제다 이거예요. 같은 수준이다. 여러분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이나 나나 거기서 거기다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옆에 인사하세요. 우린 거기서 거기입니다. 네? 잘난 척하지 마세요. 나 신앙생활 열심히 해도 잘난 척하지 마시고 우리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또 9절 다 같이 읽습니다. 9절 시작. 육신의 아버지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이는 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스승은 아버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단들이 하는 짓이 뭐죠? 자기들이 교주를 뭐라고 불러요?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라고. 절대 아버지 아닙니다. 절대 아버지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저는 목사지만 목사라고 해서 여러분보다 높은 게 아니고요. 단지 말씀을 가르치고 함께 가자는 거예요. 우리 지도자는 제가 아니고 누굽니까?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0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그리스도만 지도자고요. 저는 지도자가 아니라 저는 줄반장이에요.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 좀 앞장서서 가면서 이 길로 오세요, 이 길로 오세요. 가이드입니다. 가이드. 전 지도자가 아닙니다. 가이드입니다. 저를 지도자로 만들면 제가 타락해요. 전 가이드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 1절 다시 보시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큰 자리, 높은 자리에 가면 복을 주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성경 우리에게 낮은 자리에 있어라 높아지지 말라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큰 자가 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본문 11장, 본문 23장 11절, 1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높아지리고 큰 자가 되되 섬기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복을 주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재벌 회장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재벌 회장이 되면 자기 직원들뿐만 아니라 하청업체 직원들까지, 그리고 자기 회사 물건을 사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기업가가 되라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되면 대통령의 권세를 누리는 자가 아니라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장 외롭고 힘든 사람의 그 소리를 들어주고 그들의 억울한 일을 풀어주는 그런 대통령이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모가 되었으면 자녀들의 아픔과 슬픔을 알고 그들을 위로하는 자가 되라는 것이지 부모 마음대로 자식들을 쥐고 흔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렵습니다. 높은 자가 되고 큰 자가 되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높아지려고 하지 말아라. 너희는 선생이 되려고 하지 말아라. 여러분, 억지로 일부러 노력해서 이렇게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보통 사람들에게 한 달란트씩 주시지만 어떤 이에게는 5달란트를 주어서 큰 자가 되게 하십니다. 어떤 자에게는 높은 자리에 있게 하십니다. 그때 내가 잘나서 그 자리에 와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라 믿으시고 많은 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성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